청주공항역은 약간 간이역 느낌이라서 이렇게 건널목으로 반대편 승강장 그리고 나가는 곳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 이제 청주공항역에서 청주국제공항 여객청사까지 한 600m 정도 걸어가야 하는데요. 여기 원래는 주차하는 공간이 아닌데 지금 추석 연휴라서 공항 이용객이 엄청 많고 일단 발렛 파킹하는 차들을 여기에 주차를 해놨다고 좀 전에 역무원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추석 연휴, 해외로 나가는 기간이죠. 대단합니다. 오송역에서 무궁화호를 타고 청주공항역으로 오는 것이 세종 BRT B3번 버스를 타는 것보다 훨씬 빠르지만 역에서 내려서 공항 청사까지 한 10분 정도 걸어가야 하기 때문에 현재는 이 부분이 좀 불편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 청주공항역에서 청주국제공항 청사 방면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9월인데 추석인데 폭염이네요. 햇볕이 너무 따갑고 강해서 양산을 쓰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사실 양산은 아니고 양산 겸 우산이죠. 청주공항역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공항 청사에서 한참을 걸어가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KTX나 SRT 고속 열차를 타고 오송역에서 무궁화호로 연계 환승을 하는 경우에는 무궁화호를 타는 것이 나을 수 있겠지만, 또 무궁화호가 자주 다니지 않기 때문에 시간이 잘 맞지 않고 좀 더 편하게, 시간은 좀 오래 걸리더라도 좀 더 편하게 가려고 한다면 B3번, B3 세종 BRT 버스를 타는 것을 추천합니다. 버스를 타면 공항청사 바로 앞에 도착하기 때문에 도보로 이동하는 시간이 짧아져서 더 편합니다. 설날에는, 추석에는 해외로 나가야 합니다. 이제 여객청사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사실 이쪽으로 온 이유는 2029년 계획 중인데요. 2029년에 이곳 지하로 충북선 철도를 이설하고 지하에 청주공항역을 새로 짓는 그런 계획이 잡혀 있습니다. 그러면 지하에서 무빙워크로 밖으로 나오지 않고 바로 역 승강장에서 공항 청사로 이동할 수 있게 그렇게 될 예정인데요. 2029년이니까 아직 5년 정도 더 남아서 한참을 기다려야 하고, 또 철도 사업이 계획한 대로 개통하지 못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상황을 예의주시해야겠습니다. 자, 바로 앞에 청주 국제공항 여객청사가 보입니다. B3번 B3 세종 BRT 버스, 그리고 이쪽에는 청주 도심을 경유하는 747 급행버스가 있네요. 버스를 타면 이렇게 청사 바로 앞에 도착하기 때문에 걸을 필요가 거의 없어서 편리합니다. 공항 청사 안으로 들어가서 추석 당일 청주공항 내부 모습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청주공항에 도착해서 오송역으로 갈 때 물론 아까 무궁화호를 타고 내렸던 곳으로 가서 다시 무궁화호를 타는 것도 괜찮지만 여기에서 B3, B3번 버스를 타는 것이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1층에서 2층으로 올라가고 있는데요. 승객들이 어마어마합니다. 여행객들 정말 많습니다. 국제선 출발. 물론 저는 오늘 출국 예정이 없지만 또 조만간 출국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국제선 출발!